이런 데서 햄버거 먹는 사람 너밖에 없을 것 같아. 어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구입한 대게 딱지장 원조 제품 되겠습니다. 1200원이고요. 110g에 190kcal 제품이고, 열량 뭐 190kcal, 나트륨, 그 다음에 뭐 적당한 양인 것 같은데 뭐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요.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려 먹지 않고 그냥 먹으면 되나? 자, 설명이 정확하게 또 안 써 있어. 올가니까 키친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. 뭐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리라는 얘기가 안 보이지? 또 이러다가 또 내가 있는데 제대로 못 보고 했나? 그냥 먹어보죠 뭐. 자, 저 예전에 한번 해리 거 한번 먹어본 적이 있었는데 뭐 이렇게 특히 기억이 남진 않는, 대게 딱지장은 지금까지 먹은 거 중에서는 이마트에서 나온 게 제일 괜찮았던 것 같은데, 자, 과연 세븐일레븐 거 대게 딱지장은 어떨지. 자, 대게가 어떻게 들어가 있을까요? 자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이쪽에 요런 식으로 대게장이 들어가 있는데 얼마나 들어가 있을까? 자, 뜯어보시게 되면 뭐 위만 살짝 들어가긴 하는데 뭐 적은 양인 것 같지는 않고요. 자, 이렇게 대게가 들어가 있는데, 자, 한 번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어떤지 모르겠는데 예전보다 훨씬 좀 나은 듯한 느낌이고요. 이마트 거랑 비슷한 느낌? 들기도 하는데 이마트 게 좀 더 맛있다라는 기억이 <laughs> 나는데 확실히 모르겠다. 근데 대게가 상당히 좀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인 것 같고요. 어떻게 보면 좀 랜덤일 수도 있겠죠. 제품 따라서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. 대충 먹은 부분이 하이라이트 부분, 지금 거의 대게 다 먹었는데 그 부분은 되게 맛있고요. 전자레인지 돌리는 거 제가 못 봤나? 모르겠는데 한 3초 정도 살짝 돌려서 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그냥 먹어도 지금 괜찮고요. 괜찮은데. 네, 이 정도는 나와야지 말이야. <laughs> 자, 그러면 곳곳에서 판매되는데요. 대게 딱지장 드셔보실 분들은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도 괜찮고, 이마트나 이마트 24시 편의점에서 판매되는 대게 딱지장도 괜찮은 편이고, 다른 데는 뭐 이렇게 딱히 뭐 기억에 남는 것 같지는 않네요. 자, 하여튼 뭐 대게 좋아하시는 분들 간단하게 대게맛 먹기 아주 뭐 넘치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간단하게 드셔보시긴 좋을 정도 제품 같으니까. 밥은 뭐 그냥 살짝 밑간 되어 있는 정도인 것 같네요. 그러니까 그런 제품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대게살처럼 부드럽고 짭짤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끝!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